오늘도 단어 먼저 보고 시작할게요. Ago, before, ago, before. 뜻은요, ago, 뭐뭐 전에, before, 뭐뭐 전에. 뜻이 똑같죠. 구별하기 위해서 단어를 몇 개 더 쓸게요. A minute, 1분. An hour, 1시간. A day, 하루. A week, 일주. A month, 한 달. A year, 1년. 이쪽에도 단어를 몇 개 더 쓸게요. Breakfast, 아침 식사. Eating, 먹는. Go to bed, 자러 가다. Work, 일. You go, 너는 간다 라는 뜻이에요. 이번에는 이 단어들과 ago를 같이 써볼게요. 이 단어들과 ago를 같이 쓸 때는 이 단어를 먼저 쓰신 후에 ago 해주시면 돼요. A minute ago, 1분 전에. An hour ago, 1시간 전에. A day ago, 하루 전에. A week ago, 일주 전에. A month ago, 한 달 전에. A year ago, 1년 전에. 그래서 ago는 바로 지금부터 과거를 나타낼 때 뭐뭐 전에 라고 해석을 해서 써주시면 돼요. Before를 볼게요. Before하고 이 단어들하고 같이 써볼게요. Before breakfast, 아침 식사 전에. Before eating, 먹기 전에. Before go to bed, 자기 전에. Before work, 출근 전에. Before you go, 내가 가기 전에.
그래서 before를 써서 전에라고 말할 때는 어떤 일이 있기 전에, 무슨 일을 하기 전에 라는 뜻으로 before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문장을 가지고 해볼게요. A day 하면 하루죠. 이틀 하려면 two를 붙여주시면 되죠. 둘부터는 복수기 때문에 여기다가 s를 붙여주시면 돼요. 2 days, 이틀. 2 years, 2년. 2 months, 두 달. 2 weeks, 2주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여기다 ago, 2 days ago, 이틀 전에 라는 뜻이죠. I was in 부산 2 days ago. 나는 부산에 있었습니다. 이틀 전에. 이틀 전에를 앞에다 써볼게요. 2 days ago, I was in 부산. 이틀 전에 나는 부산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써주셔도 돼요. 또 해볼게요. I left home. 나는 집을 나섰습니다. 10 minutes ago. 10분 전에 집을 나섰습니다. 또 해볼게요. I met my friend. 나는 내 친구를 만났습니다. Half an hour ago. 30분 전에 친구를 만났습니다. I came home. 저는 집에 왔습니다. 2 hours ago. 2시간 전에 집에 왔습니다. 그래서 ago를 쓸 경우에는 이 시간을 나타내는 이 표현들을 앞에 쓰고 ago 해주시면 되고요. 또 ago를 쓸 때는 반드시 문장을 과거로 해주셔야 돼요. 과거로. 그때는 ago를 써주시면 돼요. 또 해볼게요.
Breakfast, 아침 식사죠. Before breakfast, 아침 식사 전에. I take a walk before breakfast. 나는 아침 식사 전에 산책을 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나는 아침 식사를 한다라고 하려면 I have breakfast 해주시면 되죠. 여기에 before 넣어주시면 돼요. Before I have breakfast, 나는 아침 식사하기 전에 I take a walk. 나는 산책을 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이번엔 eating 같이 해볼게요. Eating, 먹는. Before eating, 먹기 전에. Wash your hands, 손을 씻어라. Before eating, 먹기 전에 손을 씻어라. 나는 먹는다 하면 I eat 해주시면 되죠. 여기다 before 넣어주시면 돼요. Before I eat, 나는 먹기 전에. I always, 항상, 꼭 wash my hands, 손을 씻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 더 해볼게요. Wash your hands, 손을 씻어라. Before, 전에. Leave the restroom, 화장실을 나오기 전에 손을 씻어라 라는 뜻이에요. 더 해볼게요. Go to bed, 자러 가다 라는 뜻이죠. Before go to bed, 자기 전에.
Don't eat, 먹지 마세요. Too much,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Before go to bed, 자기 전에 너무 많이 먹지 마세요. Don't drink, 마시지 마세요. Too much coffee, 커피를 많이 마시지 마세요. Before go to bed, 자기 전에 라는 뜻이에요. 이번엔 work 가지고 해볼게요. Work, 일, 직장 이런 뜻이죠. Before work, 일하기 전에, 출근 전에. He always has breakfast. 그는 꼭 아침을 먹습니다. Before work, 출근 전에 아침을 꼭 먹습니다. Before he gets to work, 그는 일하기 전에. He always, 그는 항상, 그는 꼭 drinks coffee, 일하기 전에 그는 꼭 커피를 마십니다. 라는 뜻이에요. 한 번 더 해볼게요. You go, 너는 간다. Before you go, 네가 가기 전에. Wait a minute, 잠깐만 기다려봐. Before you go, 네가 가기 전에 잠깐만 기다려봐 라는 뜻이죠.
Put on makeup, 화장을 해라. Before, 전에. You go out, 내가 외출하기 전에 화장을 해라 라는 뜻이에요. 더 해볼게요. She left for Seoul. 그는 서울로 떠났습니다. 2 weeks ago. 2주 전에 서울로 떠나갔습니다. Before you came here. 내가 여기 오기 전에 그는 2주 전 서울로 떠나갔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ago일 때는 이렇게 문장이 과거죠. Before일 때도 이렇게 과거를 써도 괜찮아요. 또 해볼게요. I went there 2 days ago. 이틀 전에 나는 거기에 갔다라는 뜻이죠. 이 문장을 하기 전에 단어를 하나 써볼게요. Have been 하면 가본 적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Have been, 가본 적이 있다. Had 과거죠. Had been 가본 적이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문법 용어로는 have been 하면 현재 완료라고 부르고요. Had been 하면 과거 완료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기 보면 had been, had been이 들어갔죠. 그럼 이 문장은 과거 완료 문장이죠. 가본 적이 있었다라는 뜻이죠. I had been 하면 나는 가본 적이 있었다. Never가 들어가면 결코 아니다라는 부정문이 돼요. I had never been. 나는 결코 가본 적이 없다. There, 거기에.
Before, 전에. 나는 전에 거기에 결코 가본 적이 없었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ago를 보면 ago는 과거 문장이에요. Before는 과거 문장도 되고 had been 과거 완료 문장에도 before를 써주시면 돼요. 하나 더 해볼게요. Have been 가본 적이 있다. Had been 가본 적이 있었다. 그래서 have been은 현재 완료라고 부르고요. Had는 과거기 때문에 과거 완료라고 부르고 있어요. 여기다 you를 쓰면 you have been, 너는 가본 적이 있다 라는 문장이죠. 그러면 너는 가본 적이 있니? 라고 물어보려면 have만 앞으로 움직여 주시면 돼요. 이렇게 have you been? 당신은 가본 적이 있습니까? There. 거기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Before. 당신은 전에 거기에 가본 적이 있습니까? Have been이 들어갔으니까 현재 완료 문장이죠. 하나 더 쓸게요. I was there. 나는 거기에 있었습니다. 2 years ago, 2년 전에 거기에 있었습니다. 이 문장을 보면 ago가 들어간 문장은 과거 문장이죠. Before가 들어간 문장은 have been, 현재 완료죠. 그래서 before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과거 다 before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똑같은 뜻, 전에라는 뜻인 ago와 before에 관한 문장을 해봤어요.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 뵐게요.